햇병은 다가고 바람은 차갑네. 야자수 매탱이로 신나게 걸어봐. 길가에 펼쳐진 은빛 물결 스르륵 소르르 춤을 추네. 흔들려도 억새처럼 유연하게, 흔들려도 바람처럼 해피하게. 정상에 주지어 선 사람들 얼떨결에 사진 봉사하는 청년 한 장 두 장 끝없는 요정 웃음은 사라지네. 줄은 길어지네. 흔들려도 억새처럼 유연하게, 흔들려도 바람처럼 해피하게. 하산 뒤 사진 찍어주는 남자 멋집니다. 예뻐요 김치 작은 틀에 흔들린 그녀들 괜찮다면 저녁 사드릴게요. 흔들려도 억새처럼 유연하게, 흔들려도 바람처럼 해피하게. 억새 같은 남자 들때 같은 여자 흔들려도 유연하게, 흔들려도 해피하게.
새별오름은 가을이 되면 억새가 장관입니다. 멀리서 보면 억새 군락이 마치 정수리 탈모형의 대머리 같이 보입니다. 서쪽 탐방로는 주차장에서 가깝지만 경사가 심합니다. 완만한 길을 원한다면 동쪽 탐방로를 선택해야 합니다. 새별오름의 해발 고도는 519m, 정상까지 오르는 데는 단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름도 참 예쁘죠. 새별오름. 저녁 하늘의 샛별처럼 외롭게 서 있다는 뜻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고려시대 최영 장군이 이곳에 진을 치고 오랑캐를 물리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햇볕은 따갑지만 거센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합니다. 길은 야자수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길 옆에는 성인 키만큼 자란 억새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정상에 도착하니 한 젊은이가 표지석 앞에서 사진을 찍어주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한 팀, 두 팀 끝이 없습니다. 결국 그는 저도 놀러온 사람이에요 라는 말로 타인의 굴레를 벗어 던지네요. 뒤쪽 사람들이 앞 사람의 사진을 찍어주면 될 텐데 말이죠. 하산길에서는 정반대의 풍경이 펼쳐집니다. 한 남성이 두 여성의 사진을 찍어주며 와, 멋지십니다. 예뻐요. 환상적이에요. 라며 립서비스를 아끼지 않습니다. 남자의 기본에 충실한 작업 멘트에 녹아난 걸까? 아니면 흔들리는 억새가 그 여성들의 감성을 흔들어 놓은 걸까? 한 여성이 그 남자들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작업남이 기다렸다는 듯 영광입니다. 라며 말합니다. 칭찬의 힘을 새삼 실감하는 순간입니다. 억세게 운 좋은 남자들이네요. 흔히들 말하죠. 여자의 마음은 갈대 같다고. 하지만 여자들은 언제나 모든 경우에 수를 대비한 유연한 대처법을 갖고 있습니다. 오히려 무대포로 나서는 남자들이 외풍에 더 쉽게 꺾이는 것 같습니다. 억새의 계절 늦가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억새 같은 남자, 갈대 같은 여자들이여. 늦가을 이곳 새별오름의 억새밭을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흔들리는 그대들의 마음일랑 억새밭에 남겨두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